드림 청소년부와 여호수아 청년부가 떠나는 2022 여름 수련회 지금 시작합니다. 다 함께 교회에 모여 기도하고 수련회 장소인 청양으로 출발했습니다. 개회 예배로 수련회를 열며 결국 사랑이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밥 먹는 것도 혼자 하는 일이 없어요. 재미있게 놀고 누리고 행복하게
2박 3일의 일정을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기 위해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지고 수련회 기간 동안 함께할 서로를 소개하고 수련회에 오게 된 동기, 기대하는 마음을 나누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지탱해줌으로써 다른 사람이 이 길을 걸을 수 있게 도와주자는
저희 어두운 마음을 푸른 하늘처럼 밝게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한 계단이라도 오를 수 있는.
몸은 되게 바쁜데 마음은 공허한 이러한 공허한 마음을 다시 채워주시고자 오신 부르셨다고.
조원들과 힘을 합쳐 영의 양식을 먼저 채우고 맛있는 육의 양식도 가득 채웠습니다. 저희의 밥벤저스를 소개합니다. 기다리던 첫째 날 저녁 예배. 아직은 조금 낯설고 어색해 보이지만 마음이 조금씩 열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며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를 비추는 게 아니라 그 빛이 누군가를 비추게 될 그 영향력이에요. 그릇이어도 근데 그것이 깨끗한 그릇이어서 하나님이 쓰시면 다른 누군가의 길을 비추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곧 하나님의 영향력이 됩니다.
아직은 기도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었지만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니 더 가까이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수련회 둘째 날, 묵상으로 마음을 깨우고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레크레이션 시간, 조원들이 마음을 모아 힘을 모아 게임을 하며 어색함은 사라지고 서로를 응원하고 의지하는 마음이 가득해졌습니다. 제대로 놀 줄 아는 청년부와 청소년부의 모습 함께 보실까요? 더위를 날려줄 물총놀이도 빠질 수 없겠죠?
학교로는 엄청 잘 나가는 회장 언니, 막 단장 언니 막 이런 사실은 가능한 회사도 많이
김명선 전도사님의 찬양 콘서트를 통해 모든 시선은 주님께 돌리는 삶에 대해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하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까?
둘째 날 저녁 예배, 주님을 향해 뜨거워진 저희의 마음이 보이시나요?
가치 있는 삶을 주제로 말씀을 듣고 주님의 이름을 뜨겁게 부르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꿈을 꾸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도님들의 후원으로 맛있는 간식을 먹으며 예배에서 받은 은혜를 나눴습니다. 아쉬운 수련회 마지막 날 레크레이션 1등팀을 시상하고 축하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외식 상품권 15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있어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수련 시간 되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박수 제가
2박 3일의 수련회 동안 서로를 사랑하며 섬긴 우리 모두를 축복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으로 흔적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어떤 흔적을 남기며 살아가야 되는지 고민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중간에 있으면서 조화를 이뤄가는.
2박 3일 동안 변화된 우리의 마음, 생각, 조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나누며 어느새 우리가 서로의 삶을 응원해줄 수 있는 끊어지지 않는 세 겹줄이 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아 글로 적으며 서로의 삶을 마음껏 축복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빛을 비추며 살아갈 우리 세겹줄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4장 12절 말씀. 아멘.